깡통이라고 부르는 것은 뭐냐 하면은 잔고가 거의 없다는 걸 깡통 카드라고 해요.
다 신용카드죠.
예, 비자나 마스터를 쓰는데, 비자 카드나 마스터를 쓰는데, 이제 <clears throat> 각 호텔이나 카지노마다 비자가 되는 데가 있고 마스터가 되는 데가 있어요.
예, 예,
비자 카드가 되는데, 긁혀지는 데가 있고 마스터가 되는 데가 있는데, 일단 정상 카드입니다. 분실이나 쌍둥이 카드가 아닙니다.
예,
쌍둥이 카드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그 카드 안에 기록만 사는 게 있어요. 데이터만. 그걸 갖다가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마그네틱을 입혀가지고 복불복으로 이제 돈을 뽑아내는 걸 이제 쌍둥이 카드라고 그러고, 이건 정상 카드요.
예, 예, 예,
정상 카드인데 깡통 카드.
예,
잔액이 뭐 한국 돈 3만 원 나온 것들.
예,
이런 것들이 한국에서 더 이상 머리깡을 하다 하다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외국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 한국에서도 한도가 있잖아요. 예.
한국에서는 잔액이 없는데 어떻게 카드가 긁힙니까?
음, 예,
안 긁히죠. 그래가지고 외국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 카드들이.
예,
카드를 들고 이제. 그랬을 때 외국에서는 어떤 단점이 있냐면 필리핀에서는 끊었어.
예,
그래가지고 그걸 여행사에 방 200불짜리를 180불씩 되팔았어.
예,
20불 손해봤지만 현금이잖아요.
예,
그럼 파트너한테 180불씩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1,800불이 들어왔는데 한 1,200불 주고 또 600불 얘네가 먹는 거예요.
예.
뭐 이런 식이에요.
아, 그러면은,
호텔 내에 있는 호텔 렌트카 있죠. 호텔 택시.
예, 예,
그것도 호텔 택시를 끊어요.
예,
예를 들어서 라구나 오늘 갔다 온 거 12,000원, 12,800원 끊어.
예,
그런데 실제 호텔 택시는 안 나가.
예,
그 카드 끌고.
예.
그리고 또 차액 받고 차액 끼고 현금으로 받아요. 다 이런 식이에요, 카드깡이.
근데 그 카드깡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카드깡을 하죠?
어떤 사람들의 카드깡을
예. 어떤 사람들이 그런 카드깡을 하죠? 뭐 카드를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해주는 사람 말고,
업을 해주는 사람 말고
예, 예.
한국에서 카드깡을 하다 하다 못한 사람들.
아,
이제 쉽게 해서 한동안 더 이상 카드깡 할 돈이 없는 사람들.
예.
저번에 들어왔을 때 보니까는 택시기사들 많더만요.
아,
택시기사들 꽤 많더라고.
예. 그럼 신용불량자 될 거 각오해갖고 하는 거네, 그죠?
그런데 신용불량자가 더 안 되죠. 해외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리볼빙으로 하지 12개월 할부가 되니까.
아,
불알이 되니까.
어,
거의 택시기사들도 이제 기사식당 같은 데 모여가지고 화투장 만드는 사람들, 아줌마들도 몇 명 들어왔었는데 보니까 전부 다 도박이다.
예,
화투장 만드는 아줌마들.
예.
대부분 그런 막판 인생들이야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돈을 안 갚아버리면은, 저쪽에서, 금융권에서 손해를 보겠네, 그지?
그런 사람. 많이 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마지막으로 이게 그런 자잘자잘한 걸 하다가 그 마지막에 찾은 거가 카지노예요.
예,
근데 카지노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금액은 크게 현금을 만질 수 있는 대신에, 뽕빠이 할 게 많죠. 뽕빠이에서 나눠 먹을 게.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그때 얘기한 것처럼 floor game zone 매니저, cashier zone 매니저, 카메라 존 매니저 이렇게 나눠 먹어야 되니까.
아, 게임을 해야 되니까 돈이 필요하니까.
네, give and take니까 세계에서.
예,
그런데 금액이 계속 떨어지니까.
아,
제가 강제 승인이라고 말씀드렸죠. Triple swap이라고. 같은 금액을 네 번을 긁는다고.
예, 예,
Decline이 뜨면은 원래 카지노 법이 신분증하고 카드를 돌려주게 돼 있습니다. 창구에서.
예,
당신 카드는 decline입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고.
예, 예, 예,
그런데 그 같은 금액을, 똑같은 금액을 cashier zone 매니저가 계속 세 번을 긁는 거야. Decline 뜨는 걸 무시하고.
예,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면 cashier zone 매니저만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죠?
예,
아니요. Cashier zone 매니저가 그 기계에, 카드 기계 위에 카메라가 달려있거든요.
예,
그래서 카메라에서 같이 나눠 먹어야 되고, 그러면 그 돈을 긁었어.
예,
그래가지고 돈이 예를 들어 10만 페소가 떨어졌어.
예,
깡통카드에서. 그러면 그걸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잖아. 칩으로 주잖아요.
예,
그럼 그 칩을 받아서 테이블에서 5분이고 10분이고 게임하는 척을 해야 되잖아.
예,
그래가지고 그 칩을 다시 캐셔에 가서 현금을 바꿔서 나오면은 현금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카메라 좀, 그 floor game zone 매니저하고도 상납을 해야 되거든.
음, 아,
뛰는 게 많아요.
예,
카지노는. 그런데 하루 이틀 간격으로 돈이 계속 떨어지니까.
예,
그래서 카지노를 애들이 하더라고요. 그 카드를 갖고.
아,
카드를 긁으면은 마닐라에 있는 메인 시티뱅크에서 그 승인번호가 떨어진대요.
예,
그런데 그 시티뱅크가 다시 홍콩 상하이뱅크에서도 최종 승인을 받더만요. 한국에 그 다음 홍콩 상하이뱅크가 한국 카드사의 승인을 받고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답니다.
예, 아,
그런데 한 번 승인이 이런 식으로 강제 승인을 떨어뜨려가지고 승인번호가 나온 것은 예를 들어 삼성카드나 현대카드다.
예,
큰 게.
예,
그러면 절대 현대카드사나 삼성카드에서 돈을 안 토해낼 수가 없답니다.
아, 예,
캔슬이라는 게 없답니다. 그러니까 고스란히 카드사가 손해본 거예요.
아,
한국에서 팀들이.
예,
그러면 걔네들이 카드를 그렇게 막 몇백 장씩 해가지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들어와. 그러면 남들이 봤을 때는 여행 온 거지. 근데 렌트카, 티켓팅 이런 거부터 밑에 뽑아 먹을 수 있는 거 자지구레한 금액들 쫙 뽑고 한 일주일, 5일에서 일주일 머무는데 거기서 뽑고 그 다음 막판에 카지노에서 쫙 돌려버리고 또 뽑을 수 있는 거 다 뽑고 그 다음에 한국 보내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얘네들이.
알겠.